이공이일 일 학기 중간고사 은광여고 십일 번 문제입니다. 그림 가와나는 우주를 이루고 있는 대부분의 물질인 수소와 헬륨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. 자, 수소와 헬륨을 나타냈대요. 자, 그림 봅시다. 자, 나부터 볼까요? 가운데에 양성자 한 개로 안 돼 있는 거지, 그죠? 주변에 전자가 돼 있네, 그죠? 전자가 돌고 있네, 그지? 될까요? 양성자 한 개가 원자에 구성하죠? 여기 이제 수소 원자인 거지, 수소 원자, 그죠? 양성자 한 개만 돼 있으니까 이렇게. 됐죠? 양성자 한 개, 질량성자 한 개. 됐지? 가가 양성자 두 개네, 그죠? 중성자 두 개다, 그죠? 전자 두 개 있다, 그죠? 어, 헬륨 원자. 됐죠? 양성자 두 개고 중성자 두 개 있으니까 질량수는 사 이렇게 쓰면 되겠죠, 그죠? 됐죠? 체크했습니다. 볼게요. 자, 기억번에 가 원자는 빅뱅이 일어나고 약 삼십팔만 년이 지난 후에 형성되었다. 그렇죠. 가 원자. 원자는, 그죠? 원자는 빅뱅 뻥 한 다음에 삼십팔만 년 후에 생긴 거야. 아, 맞는 말. 기억 맞고요. 자, 이번에 가의 원자핵이 형성된 후 우주에 존재하는 가와 나의 원자핵의 개수비는 약 일 대 삼. 일단 이 숫자가 좀 있어, 익숙하죠. 익숙해. 그죠? 뭐 일 대 삼 또는 삼 대 일 익숙하고요. 요때 삼이 수소였고요. 일이 헬륨이야. 그죠? 될까? 그래서 뭐 삼 대 일, 삼 대 일, 그죠? 이렇게. 자, 근데, 근데 개수비가 아니지. 개수비가 아니죠? 개수비는요, 십이 대 일이야. 십이 대 일. 십이 대 일이 맞아요. 일 대 십이. 될까? 질량비가 삼 대 일이었지? 자, 속으면 안 되고요. 괜찮을까요? 삼 대 일의 질량비인 거야. 일 대 삼의 질량비인 거야. 그죠? 개수비는 일 대 십이죠. 어, 십이 대 일인 거지. 그죠? 어, 니은 틀렸고. 됐습니다. 자, 뒷번. 우주에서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원소 수소, 수소. 그죠? 수소. 수소, 그죠? 수소. 됐어? 어, 삼 대 일이었잖아. 그죠? 수소. 될까요? 따라서 나다. 수소. 맞네요. 나. 되겠지? 따라서 이공이일 일 학기 중간고사 은광여고 십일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디귿이 맞습니다.